My tournament.
옷 골라요?
네.
오늘 놀이공원 갈까?
놀이공원?
놀이공원? 롯데월드.
에버랜드.
<laughs> 아, 롯데월드? 에버랜드? 거기보다 더 좋은 데예요.
빨리 갈래? 아직 구독 안 하셨나요? 지금 구독해주세요. 꾹꾹!
꾹꾹! When I braid, you braid, okay? Let's go.
뭐야 그게? 뭐예요? 오늘은 제천에 왔습니다. 애들한테 에버랜드보다 더 좋은 곳 간다고 <laughs> 뻥을 치고서는 제천까지 왔는데요. 일단은 모노레일을 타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하는 곳이 의림지, 아주 유명한 관광지인 것 같더라고요. 의림지도 보고 오늘 그렇게 나들이를 왔습니다.
사십팔 번으로 네 번 끊었어요.
네, 감사합니다. 오늘 좀 먹어볼까? 얘들아 앉아. 어, 뚜껑 먹을 거야?
아빠 사발면이야? 사발면?
어, 육개장. 응. 얘들아 계란도 먹어라, 계란. 그걸로 안 되겠다. 계란도 먹어라.
아빠 나 나중에 놀이공원에 가, 가야, 가야?
어.
몇 시에? 끝나고
이거 타고 내려온 다음에 가자.
That's why I try to looking what.
<laughs> 아이스크림 어디서 나오나?
아, 여기서 나오는
<laughs>
감사합니다.
저렇게 달 거야, no more glass. 아빠 나 점프하면 좋겠다.
안 돼, 굴러 떨어져 산 밑으로. 왜, 잘생겼어? 왜?
너의 모스키토.
올라가실 때 어, 특히 우리 이쁜 휴대폰 조심해요.
아, 핸드폰, 핸드폰 집어넣어.
어, 휴대폰 떨어지면은 못 찾아요.
안전벨트, 안전벨트. 어어어어 어어어어어 어.
아빠 요거로 빼면 더 무서울걸? 아빠 머리가 날아가고. 어? 아빠 내려갈 거야. 우와, 아빠 뒤에 봐봐.
어, Oh my god이야.
야, 차.
삼 층.
우리 클라우드 있어, 클라우드.
아니, 산 꼭대기. 어, 진짜? 빨리 아는 척해. 와.
우와.
우와.
안녕하세요, 여러분.
아무도 없는데?
이거.
이거 솟대. 희망, 하늘을 wish.
왜?
Wish? Don't money 주세요. Come to me.
마네 마네 마네.
Mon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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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ome to me. Mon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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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ome to me.
<laughs> 했어. 내가 뭐라고 하면 언니가 감기 걸, 감기 걸린 거 전하고 건강해지고 싶.
<laughs> 알았어.
했어. 다 보여.
Tanawa ang view.
약 모양 같은 거 뭐야?
이거 사람들이 편지 같은 거 넣어놓은 거야.
카드 꽂아.
실패. 안 된다.
Oh, mini island, no?
Island가 아니라 mountain인데.
Mountain?
어.
Wow, nice, oh.
Seatbelt 하세요. 네.
세.
출발. 감사합니다.
Uh,
우와!
너무
우와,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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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
아빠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?
이거 넘었네.
Wow, we're almost there. We can get the 놀이공원.
예!
Opa, how about the very fat? How to ride if maybe someone ride with the fat, maybe they scared ba? Ah, I don't want to ride with him.
이미 탔는데?
Maybe ride alone na.
이미 하고 있는데? 이미 내 옆에 앉아 있는데? <laughs>
Okay. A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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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don't like, wait.
조크지 조크 빙봉걸. 조크지 조크 빙봉걸.
Oh, I, I feel like I'm falling down there.
그거 엄청 무서워요?
아니야. 와, 놀이공원이지. 와, 여기 완전 자유이용권은 없나봐요. 여러 번 타는 거. 아, 네 번씩밖에 안 돼.
No, I don't like.
잠깐만 타도 돼?
어, 세 번밖에 못 탄대.
아이.
오, 녹슨 거 봐. 아, 꽉 잡아! 어! 어, 꽉 잡아, 꽉 잡아! 꽉 잡아! 손, 손 놓지 마! 손! 손! 어. 아, 이거 분위기 봐라. 벌써 끝났어? 아, 반대로 도네. 표정 봐, 표정 봐. 오, 운전은 좋아해요? <laughs> 아니, 왜 이렇게 진지해, 표정이? <laughs>
Where's our ticket?
끝났지? 세 번 탔잖아.
아, 맞다.
얘들아, 여기 걸어보자.
티켓 맞는 거 아니다?
이벌랜드랑
똑같아? <laughs> 그래도 재밌었나요?
오빠, 아빠 다 날아갔어.
바이킹만.
아이씨, 아깝게 진짜. 와, 여기다. 줘봐, your, your camera.
Whole body. Oy, ayo, i-zoom ako now. Kita ko kayo.
그러면 이게 안 보여. 예. 비슷, 비슷해, 비슷해?
Oh, nice na.
어, 어, 어.
Oh. Oh, I teach you, huh? I teach you. You don't know how to.
뭔 you don't know야? Because I show you the video. Because I show you the video.
You said, you talk to, you ask me how they talk the video like that. <laughs> 어떻게, 어떻게. Eh, dito doon.
안 되겠, 안 되겠다.
<laughs>
안 되겠어, 일로 와. 어, 안 돼.
벌써 이렇게 됐어.
아직도 먹고 있네. 바이킹 타고 아빠 토할 뻔했어. 근데 무섭더라. 그거, 그거 막 헐겁지 않냐? 너 거의 일어설 수 있을 것 같던데?
어, 나 일어섰어. 조금만.
맛있나? 마니까니 맛있나? 솜사탕 막대기 한 톨까지 다 빨아먹는군요.
You're from Davao.
After watching that 제주 drama, you want to eat?
<laughs>
Because Lola eat this one always?
Yeah.
산페이, 산페이. 얘들아, 가자 집에.
Unsa mo na siya, oy?
연지씨 어땠나요? 제천 반나절 여행.
Weekends today's vlog is 너무 추웠어요.
추웠다고? 안 추웠는데? <laughs> 뭔 소리야?
<laughs> 너무 좋아요.
오늘 재밌었다.
아, 재밌었나요?
응. 구독 눌러주시면 행복이 찾아오니까 구독 눌러주세요. 안녕히 계세요.
또 반했네 또.
기분이 좋아?
토크.
오케이, 돈 보내주세요.
기분이 좋으면 돈 보내야 돼요?
나
어.
기분이 안 좋으면 다시 돈 보내주세요.